이야, 눈이 내리고 있다, 첫눈이.
어, 중국사 현장이네.
응. 가자.
나래 어디서 사람 못 읽는 사람도 읽으라고 써놨다. 월정대가람. 어, 이게 월, 이게 월정사 산문이네. 옛날 유명한 그 월정사 전나무 숲길.
우리 여기 몇 번 왔잖아.
어, <laughs> 몇 번 왔지.
북대 갈 때도 오고, 저때 세 번째.
두 번, 두 번 왔나? 세 번째네. 근데 우리 오늘 계획은 원래 상원사 갔다 내려오고 선재길 거쳐서 월정사 들렸다가 마지막 일로 오려고 했는데 주차를 위해 못하는 바람에 여기서 먼저, 먼저 하게 된다.
좋다, 그자.
어, 이 전나무 숲길은 눈 왔을 때, 폭설이 왔을 때 그러면 참 좋다 이게.
우리 눈 왔을 때도 온 적이 있는데.
그때도 어, 어 왔지요. 그러면 그 눈 무게 때문에 그 전나무 잔가지가 툭툭 부러지는 소리가 정말 기가 막히다.
멋지다.
와, 이건 수령이 얼마큼 되었을까? 전나무가 수, 수령을 다해서 부러진 자리를 세월이 켜켜이 쌓였구나.
그러게. 그 긴 세월 견디다가 쓰러졌구나.
우리가 오랜 세월을 성상이라 그러잖아. 그런 성상의 느낌이 난다 정말.
와.
오대산 상원사 적멸보궁 문수성지. 아, 이거 시, 신영복 선생 글씨입니다. 소주 이름 처음처럼, 처음처럼 그 글씨 쓴 분이 신영복입니다. 여기는 상원사하고 관계된 큰 스님들 부도를 모신 곳이네요.
동희 아빠, 부도탑은 스님의 사리를 모신 곳이야?
그렇지. 큰 스님이 입적을 하면 화장을 하고 보통 다비를 한다고 하지. 유골과 사리가 나오면 부도에 넣고 모시는데, 보통 탑은 절 경내 안에 두지만 부도는 절 밖에다 둬서 여기 있는 거야.
어, 여러 스님을 모셨나 보다.
어, 여기에 그 하남 스님하고 만화 스님, 탄허 스님, 어, 세 분 이곳, 세 분을 이곳에, 이곳에 모신 것 같네.
어.
어, 하남 대종사 방하남 스님의 부도탑입니다. 아, 그리고 이곳이 어, 만화 스님 부도탑이고, 만화 스님.
누구?
그 다음에 여기가 어, 여기가 탄허 스님, 탄허 스님 부도탑입니다.
많은 스님. 저기 많은 스님이다.
어, 이 탄허 스님은 팔십이 년도인가 입적하셨는데 그때 다비식 할 때 내가 왔던 적이 있습니다. 어, 작년에 단풍이 많이 들었을 때 찍은 그 위치인데 올해는 단풍이 일주일 지났더니 더 달라졌네.
이게 그 상원사 편액인데, 어, 좀 독특한 것은 오른쪽에 상자는 초서로 쓰고, 그 다음에 원자는 행서로 쓰고, 사자는 해서로 썼다는 거야. 어, 이게 탄허 스님 글씨로 추정되는데, 어, 그분이 일부러 이렇게 썼는데 그 의미는 잘 모르겠네. 근데 이 상원사 이 똑같이 쓴 글씨, 상원사 세, 세자를 다 어, 초서로 쓴 글씨 편액이 저쪽에 그 요사채 앞에 가면 또 있어요. 그게. 그래서 나중에 보여주도록 할게요.
문수전이지.
어, 그래. 어, 작년에 와서 얘기해 줬더니 기억하고 있네, 문수전. 어, 여기 상원사는 본전이 이 저 위에 있는 중대, 예, 적멸보궁이 본전이고, 적멸보궁에 부처님의 진신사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부처님이 사리로 있기 때문에 부처상은 없고, 어, 여기는 이제 문수전인데, 여기 원래 상원사가 상원사를 창, 창건한 자장, 자장율사께서 중국의 오대산에 갔을 때 거기서 문수보살을 친견했어요. 그래서 문수보살이 자장 스님한테 너희 신라에 가거든 그곳에도 오대가 있으니까 찾아가지고 어, 부처님을 모시도록 해라. 그 진신사리를 주신 거야. 그래서 그분이 신라에 돌아와가지고 이 오대산을 찾아냈어. 오대라는 게 산이 있는데 산 정상 부위에 다섯 군데가 평평한 곳이 있는 산이 오대산이야. 그래서 여기, 여기가 이제 비로봉 있고, 비로봉 아래가 여기 중대고, 저 위로 가면 북대가 있고, 또 노인봉 쪽에 가면 또 동대가 있고, 또 남대, 서대 다 있어요. 그래서 오대산인 거야. 오대산은 그 불교에서 상당히 심오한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어, 절이고 산이지. 그리고 문수전도 신영복 씨 글씨인데 보면 그렇게 잘 쓴, 잘 쓴 글씨라고 보긴 어려워요. 다만 그 문자하고 숫자하고 전자를 끝을 다 이어서 썼어요. 그 사람의 말에 의하면은 평등과 화합을 위해서 글씨를 이렇게 썼다는 거야. 그 사람이 약간 좀 그 진보적인 그런 뭐 약간 좌파적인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니까 어 그렇게 설명할 수 있지만, 이런 불전의 어 편액에다가 뭐 그런 복잡한 얘기를 할 필요가 뭐 있었는지 내 생각이야.
고찰에 오면 이런 어, 주련을 어, 보는 그런 맛이 있는데, 여기 주련은 조주, 불시, 쟁, 호병 이런 뜻이야. 이 조주는 중국에 있는 유명한 선승의 이름이야. 어, 조주 대사는 불시쟁, 호병, 호떡 하나를 바치는 걸 따지지 않았다. 그러니까 그 중생들이 절에 와가지고 없는 사람은 없는 대로 시주를 하고 공양을 하고 그러면 되었지. 어, 꼭 절에 와가지고 큰 어, 부처님 은덕을 위해서 큰 걸 바치지 않아도 된다 이런 뜻이야. 이게 일반인들이 호떡 하나를 바치더라도 마음이 중요하다 이런 뜻이지. 그렇지? 어, 이 단풍나무는 이 상원사 뜰에 유명한 나무인데 어, 누구나 다 포토존으로 여기고 어, 가을철 단풍철에 여기 와서 꼭 사진을 찍는데, 이 단풍은 그 애기 단풍 중에서도 공작 단풍이라고, 상원사 안에는 어, 상원사라고 쓴 뭐 편액이 두 개가 있는데, 어, 아까 본 게 정문 앞에 정문 쪽에 있고, 이거는 그 요사채 건물 뒤에 공양간으로 가는 길목에 있는 상원사인데, 어, 상원사 세자를 다 초수로 썼습니다. 이 글씨 또한 어, 탄허 스님의 글씨입니다. 아마 제가 추정컨대 상원사가 저 앞에 있었고 그 상원사를 다른 글씨로 쓰고 어, 이걸 바꾸, 현판을 바꾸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그러나 어디에 물어봐도 아는 사람이 없고 확인할 방법은 없었습니다. 아침엔 눈발이 날렸으나 아, 지금 아주 양강이 가득 어, 뜰을 채우고 날씨 너무 좋아졌습니다. 어, 이제 선재길 시작이야.
오빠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그죠?
어, 날씨는 너무 좋고, 여기 선재길 초입인데 단풍은 조금 지나간 것 같아, 그치?
그런 거 같아.
어.
그래서 이렇게 물가에는 어, 원래 단풍나무가 물을 좋아하는 나무야.
응, 좋네.
그래서 단풍나무 그 고로쇠 수액 같은 거 나오잖아. 고로쇠 나무도 단풍나무과거든. 그래서 물가에 많고 계곡에 많아.
아, 그래도 좋다, 여기 보니까.
어.
근데 진짜 좋다.
또 계곡은 물 수, 흐르는 물로 인해 가지고 어, 계곡 주변에는 온도가 더 낮거든, 가을철에. 그래서 계곡 쪽에는 단풍이 빨리 들지.
참 좋은데, 선재길?
어. 그리고 나무들이 수분이 충분하니까 나뭇잎들이, 단풍잎들이 오래 가고,
그러게. 아, 진짜 좋다, 여기.
가물면 단풍잎이 단풍 들다가 다 말라버려.
맞아요. 우리 옛날에 저 산 갔을 때.
어, 말려들고. 올해는, 올해는 그 적당히 비도 오고 해가지고 단풍이 다 어디든지 좋을 거야 아마. 역시 물소리가 들리니까 청량하고 좋다.
커피 따를게. 어?
그래도 날이 개워서 다행이다.
응.
원래 한 시쯤 햇빛이 난다 그랬거든.
홍이 아빠, 여기 있어요.
어, 커피 thank you. 어, 커피 향 좋다. 어, 단풍을 맞추려고 했는데 좀 지나갔다, 그치?
그런가?
음, 지난주가 오히려 이게 올해 단풍이 한 일주일 빠른 거야.
그래도,
일주일을 몰라도 한, 한 삼, 사 일은 빠른 것 같아.
아, 커피 맛있다.
어, 그치. 하나 까줄까?
음료 있다.
그래? 아, 이거 몇 개씩이야?
세 개씩.
어, 그래?
뜯을 줄 알지?
어.
<laughs>
<laughs>
그래도 밖에 나오니까 좋기는 좋다.
그치, 그럼.
음.
아,
그, 그, 뭐랄까, 공기 맛이 다른 것 같아. 그지?
음.
어.
물소리, 바람소리, 단풍에, 응? 첫눈까지 내리고, 어, 구름이 싹 지나가는 거 봤어? 구름 그림자. 어, 오.
좋아?
응?
<laughs>
<laughs> 다이나믹하잖아.
우와, 여기는 들뜬이다, 단풍이 중요하다.
어, 여기 좀, 여, 여기 역광이니까 좀 단풍 분위기가 더 난다.
우와.
어?
그리고 위쪽보다 아래쪽 이쪽이 지금 좋네.
어. 어, 위는 좀 지나왔어.
아, 예쁘다. 그래도.
그 우리가 선재길로 치면 한 오 일 정도 늦은 거야.
어, 그런 것 같아요.
어. 여기 선재길 중간이니까.
어, 진짜 좋다, 여기. 창창이네.
어.
저 위에도 좋네. 여기 저 우리도.